자, 오늘 말씀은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 하는 제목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먼저 족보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고요. 또 이삭의 아들이 야곱입니다. 그리고 야곱에게는 12 아들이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했을 때, 그때는 그저 몇 명 되지 않는 그냥 한 가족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은 그의 아들 이삭을 거쳐서 손자 야곱 때에 이르러서 70명이 되는 그 대가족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때 하필이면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었고, 그래서 야곱은 가족을 이끌고 애굽, 그러니까 애굽으로 이주를 합니다. 야곱의 애굽 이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분명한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창세기 46장 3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걱정하지 말아라. 잘못 선택한 거 아니다. 네, 거기서 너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게 야곱 가족의 애굽 이주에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그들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빅픽처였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애굽은 아브라함 가문의 인큐베이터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인구가 어느 정도 되어야 하죠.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은 애굽 인큐베이터에 저들을 넣으신 거예요. 가나안 땅 족속들은 그 땅에서 아브라함 자손이 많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숫자가 많아지는 것을 결코 방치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바로 애굽 인큐베이터 안에 이스라엘을 넣고 그 안에서 큰 민족이 되도록 하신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은 미리 요셉을 그 땅으로 보내고 야곱의 자손들이 이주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셨습니다. 야곱의 가족 70명이 처음 애굽으로 이주할 때만 해도 그들의 위치는 총리 가족이었어요. 애굽으로 팔려갔던 야곱의 아들 요셉이 당시 애굽의 총리였기 때문에 이주해 간 70명이 총리 가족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대로 역사는 진행됐고 야곱과 그의 자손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됩니다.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간 지 350년쯤 됩니다. 그 어간에는 전 애굽이 긴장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번성을 했고요. 그래서 애굽이 이스라엘을 그때부터 견제하기 시작해요. 소수민족인 줄 알았는데 저 변방에 가서 니들 목축업 하면서 살아봐. 그 고센이란 땅이 그 이집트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남단에서부터 수단 그쪽에서부터 이렇게 물줄기가 이제 흘러와서 지중해로 이렇게 지중해로 물이 이제 바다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가지가 뻗듯이 나일강이 이렇게 쭉 역삼각형으로 퍼져 있습니다. 거기서 중앙에 선을 긋고 그 오른쪽 있죠. 오른쪽. 그 오른쪽을 고센 땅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한 마을, 어느 한 조그만 지역만이 아니에요. 애굽 땅의 거의 절반이 고센 땅입니다. 굉장히 비옥하고요. 농사가 잘 되고요. 풀이 잘 돋아나고요. 그래서 목축업을 했던 야곱 가족들이 살기에 적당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바로에게 가시면 저 고센 땅에서 살게 해달라고 얘기하라고 그렇게 먼저 조언도 했었던 거예요. 그곳에서 어마어마하게 번성해버린 거예요. 모든 게 잘 되니까, 잘 되면 자식들도 더 많이 낳게 되죠. 그런 거예요. 모세가 태어날 때 이미 괴롭힘이 심했던 것을 감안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최소 80년 이상 학대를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애굽 생활 5분의 1이 고난의 세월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고난에는 뜻이 있죠. 그들에게 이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들이 겪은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에서 다시 이끌어내시기 위한 시그널이었어요. 이 80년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의 전주곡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들은 이미 애굽의 고센이라고 하는 그 넓은 지역에서 300년 이상을 살면서 뿌리를 내렸고요. 그리고 아무런 방해가 없는, 아무런 고난도 없는데 이제 짐을 꾸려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하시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 할지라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따라 나설까요? 살만한데, 잘 되고 있는데 낯선 곳으로 이민하라니, 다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그 땅에 계속 주저앉아서 살 겁니다. 집도 땅도 생활 기반도 다 그 땅에 있는 그들의 입장에서 애굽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보장도 없는, 확실하지도 않은 그 가나안 땅으로의 이주를 선뜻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80년 넘게 이어진 그 괴롭힘과 고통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땅에 정을 떼고 발을 떼게 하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들이 그 땅에, 그 나라의 오만정이 다 떨어졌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는 겁니다. 이것이 출애굽이에요. 애굽 인큐베이터 안에서 이스라엘은 430년을 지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70명이던 그 가족이 이스라엘 인구가 장정만 60만 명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거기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네가 큰 민족이 될 것이다. 그리고 땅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다음 그 나라의 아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애굽이라는 인큐베이터 안에서 큰 민족이 되었으니까 이제 남은 것은 뭐가 필요하죠? 땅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도 인큐베이터 시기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인큐베이터 시기가 있어요. 애굽에 거주할 때가 있고요. 인큐베이터 안에서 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거기도 그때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습니다. 그때 서둘지 말아야 합니다. 때가 될 때까지 그 안에 있어야 해요. 거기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출 인큐베이터 시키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평생 인큐베이터 안에 살도록 디자인하지 않으셨어요. 그것은 우리가 평생 살 것이 분명 아닙니다. 때가 되면 출애굽해야 합니다. 그리고 출애굽하면 아름다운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거하는 그 땅이 통과하고 있는 이때가 인큐베이터 시즌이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출애굽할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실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찾아가실 겁니다. 요셉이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언을 남겼어요. 19절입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라. 그러면 너희는 하나님을 따라서 여기서 나가라.
아멘.
그리고 내 유골도 빼뜨리지 말고, 내가 비록 여기서 죽지만 내 뼈는, 내 유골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도 데려가다오. 부탁하고 눈을 감았어요. 저는 어제 이 구절을 읽으면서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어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라. 아멘. 약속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때 그 일을 설명할 때 주의 손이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해요. 출애굽기 13장 9절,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신명기 5장 15절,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느헤미야 1장 10절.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손의 권능으로, 그 강하신 손으로, 그리고 움츠린 손이 아니라 펴신 팔로 기꺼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그래서 주의 손이라고 하는 이 말이 나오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을 묵상하셔야 합니다. 애굽의 장자가 재앙으로 다 죽던 그날 밤 이스라엘 백성은 단 한 사람도 그 재앙이 임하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 성경은 이 모든 일을 종합해서 주의 손이 이루신 일이라고 함축합니다. 그래서 주의 손이라는 표현은 축약 버전이고 전체 버전은 주의 손의 권능, 주의 강한 손, 주의 편팔입니다. 여기서 주의 손은 하나님의 강한 능력과 동의어가 되겠죠. 주의 손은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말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손의 권능으로, 그의 강한 손으로, 그의 손과 편팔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구원도 주의 손으로 다 이루셨습니다. 이 깊은 진리를 깨달은 시편 기자는 그래서 주의 손을 자주 고백을 해요. 주의 손, 주의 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영경 집사님과 여러분이 같이 읽으세요. 시편 18편 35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92편 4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109편 27절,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119편 73절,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119편 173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138편 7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주의 오른손이 139편 10절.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요즘 성도들이 시편을 계속해서 소리내어 묵상하고 계셔요. 와서 보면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고, 기도하시다가 성경을 펴서 혹은 스마트폰을 켜서 그 시편을 이렇게 읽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찬양 얘기 계속 좀 금지마 기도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조금 크게 틀어놓습니다. 그러면 읽으실 때는, 기도하실 때는 앞쪽으로 나와서 기도하시고, 읽으실 때는 저 뒤쪽에서 소리가 적게 들리는 쪽에서 소리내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지금 시편을 계속 소리내서 읽고 묵상하고 계시는데, 이 시편 기자들처럼 우리도 모든 상황에서 주님의 손을 믿어야 합니다.
이 고백들을 반복해서 제가 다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손을 노래해야 합니다. 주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주의 손에 붙들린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의 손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손이 지금도 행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높이 외쳐야 합니다. 주의 손이 우리를 만들고 우리를 세우셨거든요. 시편 기자들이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오늘 여기 있는 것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다 주의 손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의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의 손이 우리를 만드셨고 온유하신 주의 손이 우리를 계속해서 세워주셨습니다. 이 모든 선한 일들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 우리 곁에 있는 이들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선포하고 그리고 간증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곁에 있는 이들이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의 손이 항상 우리의 도움이에요. 우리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주의 손을 펴서 우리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복병이 곳곳에 배치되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나타나 돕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어디 있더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고 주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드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출애굽 이후에, 우리로 말하면 구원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실 때 하나님은 친히 가이드가 되어주겠다 자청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의 가이드가 되어주겠다. 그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은 친히 그들을 인도하신 거예요. 패키지 여행을 가보면 가이드가 동행합니다. 공항에서 가이드를 만나서 계속해서 아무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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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개씨 찾아서 인원 확인하고 이제 출국하죠. 그러니까 여행 기간 내내 함께합니다. 유명 관광지에서는 가보면 여러 팀들이 한꺼번에 몰려 있어요. 막 섞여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정신 바짝 차리고 가이드가 들고 있는 깃발이나 그가 들고 있는 양산을 따라가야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노란색인지 양산이 빨간색인지 얼룩인지 다 봐야 합니다. 그래야 딴 차 타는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깃발이나 양산 대신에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어요. 이 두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때 쓰신 구름기둥, 불기둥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하나는 신호등이 달린 내비게이션, 또 하나는 보호막입니다. 하나는 내비게이션, 또 하나는 보호막. 먼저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역할은 내비게이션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진행해야 하는지 아니면 멈춰야 하는지를 바로 그 구름기둥, 불기둥을 통해서 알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내비게이션처럼 방향을 알려주고 신호등처럼 멈출 때 그리고 나아갈 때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인도였어요. 지금 우리에게는 무엇이 구름기둥, 불기둥일까요? 신약시대 우리에게는 무엇이 구름기둥, 불기둥입니까? 첫째로 성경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말씀이 구름기둥, 불기둥이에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잠 못 이루는 분당의 밤이 있어요. 또 여러 사람이 서로 이것이 길이다, 이것이 진짜 길이야 이렇게 할 때면 혼란이 가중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구름기둥이 있고 불기둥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느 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말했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했던 그 시편 119편 105절의 그 고백, 이것은 우리의 고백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날 설교 주제가 잡히지 않아서 또 이제 시간은 다가오고 그래서 안절부절 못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근데 시편 136편 25절, 지난주에 추수감사주일에 붙었던 성경 구절이죠. 그 말씀이 눈에 이렇게 딱 들어왔어요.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 말이 마음에 탁 닿았어요. 그러니까 걸으면서 계속 생각을 한 거예요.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그래, 하나님은 몸이 먹을 것도 주시지만 마음이 먹어야 할 양식도 주시는 분이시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전해야 할 말씀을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 핵심 주제를 주실 것을 미리 감사를 드렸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나눠야 할 말씀이 마음에 붙잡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어제도 오늘 주일이지 않습니까? 교회 나와서 준비하라고 애를 썼지만 아무리 성경을 펴도 이 책 저 책을 뒤져도 이렇게 눈을 감고 생각을 해도 잡히는 게 없는 거예요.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낮을 다 보내고요. 저녁이 됐습니다. 그냥 목회실에 앉아서 계속 계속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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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마음에 탁 이거다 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저녁이 됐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또 생각이 났어요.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래서 주님, 영의 양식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영의 양식을 어떤 방식으로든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만 드렸어요. 그리고 몇 분들과 함께 저녁을 나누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방에 들어오자마자 지금 이 본문이 눈에 들어오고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실 것이다. 이 말씀이 탁 꽂히면서 제 마음을 움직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인도해 주신 거예요. 설교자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경 말씀이 우리의 불기둥, 구름기둥이에요. 읽으셔야 합니다. 막 머리로 생각하려고 애쓰지 말고 내 생각, 내 꾀로 해결하려고 애쓰지 말고 가장 먼저 성경을 펴서 읽기 시작하세요. 그냥 처음에는 마음에 닿는 것도 없고 다시 걱정으로 돌아가고 다시 문제로 돌아가고 할지라도 좀 꾸준히 앉아서 10분, 20분, 30분 성경을 좀 읽으세요. 그러면 갑자기 환기가 돼요. 그러니까 신선한 공기가 폐에 들어오듯이 갑자기 하나님의 계시적인 말씀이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파란 신호등, 빨간 신호등이 켜지는 거예요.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이 우리의 구름기둥, 불기둥인 줄 믿습니다. 네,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 성령이 우리의 구름기둥, 불기둥입니다. 성령 어디 계세요? 지금 우리 안에 계세요. 내주하고 계세요. 내주 안에 거주하신다. 내주하세요. 그 성령이 내 안에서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언제 멈춰야 하고 언제 진행해야 할지 안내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가는 것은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름기둥과 불기둥 역할이 내비게이션이라면 또 다른 하나의 역할은요, 보호막입니다. 내비게이션 역할, 또 하나는 보호막이에요. 광야는 일교차가 심해요. 이런 도시 생활하고 달라요. 광야를 가보시면 정말 일교차 심한, 너무 덥고 너무 뜨거워서 어디 피할 장소도 없어요. 뙤약볕을 피할 장소가 사막에 없어요. 없는데 밤이 되면요, 그렇게 덥던 뜨겁던 기후가, 공기가요, 얼마나 차가워지는지 몰라요. 낮에는 덥고 밤에는 매우 춥습니다. 그 광야는 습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낮에 뜨거워도요, 구름 아래만 들어가면 시원합니다. 하나님은 뙤약볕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거대한 구름 기둥이 아이언돔처럼 되어서 보호하신 거예요. 더구나 더위에도 불구하고 광야는 그늘이 없다 했죠. 네. 우거진 숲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광야는 그저 사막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광야는 그냥 사막이에요. 한낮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를 걸어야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더위 먹지 않도록 구름으로 덮어주신 거예요. 구름 기둥은 일종의 하늘 에어컨인 셈이죠. 반면에 광야는 밤에 매우 춥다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얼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은 불기둥으로 보호하신 거예요. 불기둥은 하늘 히터였습니다. 구름기둥은 주간용 보호막이고 불기둥은 야간용 보호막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길인 동시에 가장 안전한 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하면 쉴만한 물가에 이르고 푸른 초장에 눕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우리는 항상 행복하고 안전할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좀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간섭을 받는다 하는 말과도 같아요. 근데 간섭은 불편하다고 생각해요. 선입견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혜자의 간섭이나 성령의 간섭은 받으면 도리어 좋은 줄 믿습니다. 받으면 살게 돼요. 받으면 결국 행복합니다. 물론 좋은 간섭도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간섭 안에 보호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다시 말해 성령의 간섭을 맛을 보면 자원해서 성령의 간섭을 구하게 됩니다. 주님 개입해 주세요. 주님 간섭해 주세요. 주님이 나타나서 이게 빨간불인지 파란불인지 뭐라도 보여주세요. 우리는 그렇게 간구하게 돼요.
성령의 간섭은 정말 좋습니다. 성령의 간섭 정말 좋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은 일종의 뭐였다? 내비게이션이었습니다. 방송실. 지금 우리에게는 성경과 성령이 구름기둥, 불기둥, 즉 내비게이션이 됩니다. 또한 구름기둥, 불기둥은 이스라엘의 보호막이 됐어요. 주간 보호막, 야간 보호막. 그러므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잘 따라가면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 우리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가는 인생은 항상 보호막 아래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찾아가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녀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장막을 잊은 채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아가실 겁니다. 내 아들을, 내 딸을 찾아가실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경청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이 되셔서 출인큐베이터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주셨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해 주심을 따라가기만 하면 우리는 안전할 것이고, 우리는 인도를 받을 것이고, 범사에 하나님과 통행할 수 있을 것이고, 결국은 행복한 인생, 영광 돌리는 인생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곧 우리를 향하신 말씀임을 깨닫고 하나님 마음에 간직하고 가렵니다. 주께서 이 말씀이 내내 우리를 감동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